이야, 대명낚시터 이게 4자 붕어입니다. 오, 빵이 진짜 큽니다. 와, 아, 향어 잡으러 왔다가 향어는 못 잡고 이렇게 4자 붕어. 근데 빵이 너무 커서 향어인 줄 알았습니다. 이야, 진짜 크다. 이야, 2리터짜리 물병을 놔도, 예, 빵이 완전히 향어 같습니다. 이야. 자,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오늘은 여기 양평에 있는 대명낚시터, 예, 대물향어나 대물잉어 손맛 보러 왔습니다. 자, 파워허브 400에 물은 275cc입니다. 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는 됐습니다. 오늘 사용할 낚싯대는 어심 초경질대, 예, 2.9, 30 이렇게 사용을 할 거고요. 원줄은 카본 5호줄, 그리고 목줄은 위니 3호, 예, 바늘은 8호 바늘입니다. 그리고 오늘 사용할 찌는 여기 수심이 낮아 가지고, 예, 그 35cm, 예, LED 3점등입니다. 3점등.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노지에서 많이 사용하는 찌인데 그람수도 4g이라서 던지기도 좋습니다.
나나고짜리 이거 부러지지 않아요?
예?
나나고짜리인데 부러지지 않아요 이거?
낚싯대가 뭐냐에 따라 틀리죠. 한 칸대도 1m짜리 잡는 낚싯대가 있고, 한 칸대가 피레미 잡는 낚싯대가 있고, 낚싯대마다 틀리지.
한번 해보고.
해봐요. 메기는 향어처럼 그렇게 부러지지 않아.
예. 처음에 탁 챌 때 그 힘쓰더라고.
힘쓰면 낚싯대 바로 세우지 말고, 힘쓰면 45도에서 요렇게 한번 이렇게 손으로 그 쿠션을 요렇게 이렇게 손으로 잡아주면 돼.
지금 저 선생은 저 지금 향어 낚시하는 거예요?
예, 예. 향어, 잉어. 근데 예, 나는 이렇게 해서 떡밥만 갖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메기는 몇 마리나 잡힐지 모르지. 이게 메기 잘 먹거든.
그거?
예.
떡밥도 뭐 메기가 먹어요?
잘 먹어요. 철갑도 잘 먹고.
지금 무슨 떡밥인데 이게 메기가 먹어요?
내가 개발한 거 있어요.
지금 쓰시는 거는 지금 외바늘 쓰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외바늘.
외바늘로도 낚시를 하는 거예요?
예, 예, 이렇게 바늘 한 개.
그럼 굳이 뭐 저 가지바늘 안 해도 된다 그런 얘기예요?
예, 이래갖고 향어도 잡고, 잉어도 잡고, 철갑도 잡고, 메기도 잡고.
이 떡밥 하나 가지고.
예, 예. 외봉으로.
이 떡밥은 어떤 무슨 떡밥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세 가지 섞인 거예요. 요게 파워 어분, 요게 맛집 어분, 요게 집어제. 얘는 30cc. 처음에 낚싯대 피기 전에 요거 400cc에 물을 275cc를 부어서 먼저 불고요. 그리고 뭐 낚싯대 피고 찌 맞추고 뭐 하다 보면 시간 지난 다음에 얘 다 불어 있잖아요. 다 불어 있으면 이거 맛집 어분 요거 200에.
이거를 이렇게 저기에서 직접 만드신 거예요 이거?
예, 예.
여분하고 이거 달어?
예, 예. 이거는 좀 전국에 나한테밖에 없어요. 피 쓰시는 분들은 나한테 주문해서 써야 돼. 예. <laughs>
그거 저 세 개만 줘봐봐요. 나도. 그 얼마씩이에요, 그거?
요거랑 요거는 1kg 담아진 게 10,000원이고요. 얘는 5,000원.
25,000원?
예.
25,000원 좀 줘봐봐요.
예, 예.
이게 잘 된다면은 한번 써보고.
있는 데서 그런데
없는 데다 그런가 생각하고.
짧은 거나 한번 쳐볼까? 위에 거나 한번 쳐볼까?
네.
향어?
방송 켜, 방송.
예?
향어?
향어네.
오!
향어다, 향어.
향어다! 붕어가 아니라 향어다!
야, 그 향어 맞네.
얼른 치셔야지 그거.
응? 향어가 아니네.
뭐야? 붕어야?
수염이나, 붕어다?
잉어네, 잉어. 붕어가 있어.
붕어인데 이렇게 빨래판이야?
잉어 아니 잉어?
이 붕어인데.
잉어 아니야 잉어?
아니.
붕어가 빨래판이네.
뭐.
붕어예요?
예, 붕어가 빨래판인데?
오, 떨어 그 천상 뭐야? 붕어인데 진짜 빨래판이네?
예, 빨래판 붕어가 있네, 여기.
오, 야, 붕어가 뭐, 야, 붕어가 향어만 해. <laughs> 붕어가 진짜 빨래판이네.
어이, 고맙습니다. 오, 와, 붕어가 향어처럼 빨래판이네.
<laughs> 야, 씨, 진짜 처음 보네.
어?
향어도 더 크네.
야, 고수분은 틀리긴 하네요. 막 둔갑을 시켜서 잡으시네.
예?
오, 무슨 향어만 해.
이야.
뭐야 이게? 몇 자야?
아니, 이렇게 빨래판이 있어, 붕어가?
씨.
와, 5자 되겠는데 이거.
여사 10년 묵었나 보다.
야, 나 붕어 또 이렇게 큰 거 처음 보네. 야,
와, 왜 씨.
오,
이야, 무슨
엄청 깨끗해.
사자는 되겠다.
4자 넘겠는데요.
어머,
오우씨,
아, 붕어.
붕어예요?
붕어인데 향어보다 더 커.
어머나.
사자, 사자.
어머나.
야.
아니, 붕어가 향어보다 더 커.
아, 방송 키라니까.
방송 켜놨어요.
<laughs> 켜놨어?
예. 와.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사장님? 예?
야, 요런 거 몇 마리만 더 잡으면 촬영 되겠다.
아니네.
야, 어쩜 이렇게 크냐, 붕어가.
예?
붕어 어쩜 이렇게 커요?
롯데가 있어.
붕어가 완전 빨래판이네.
진짜 크다.
예.
두 마리가 달려 있는 거야.
죽어요, 거기다 놓으면 물이 없어서.
어? 저쪽으로 놔야 되겠다.
응.
어우, 멋있다, 저 붕어.
붕어 크죠?
예. 또 이제 놔두셔요?
예, 아, 내일.
가져가지.
예?
가져가.
아, 가져가진 않아요. 내일 놔줘야지.
내일 밤낚시 하세요?
네.
어우, 밤낚시 하시는구나.
예.
크다. 그죠?
예.
어우, 사짜래. 향붕어예요?
아니, 향붕어.
향붕어예요?
예. 이야, 대명낚시터 이게 사자 붕어입니다. 오, 빵이 진짜 큽니다. 와. 아, 향어 잡으러 왔다가 향어는 못 잡고 이렇게 사자 붕어. 근데 빵이 너무 커서 향어인 줄 알았습니다. 이야, 진짜 크다. 이야, 2리터짜리 물병을 놔도, 예, 빵이 완전히 향어 같습니다. 이야. 자, 이제 일을 해야 되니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대명에서 붕어를 다 만나네요. 예, 어종은 향붕어입니다. 향붕어. 예, 예, 지금 알이 산란을 안 해서 알이 꽉 차 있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